갑자기 차가 무겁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가장 먼저 에어필터부터 확인해 보십시오. 필터가 막히면 출력과 연비가 모두 나빠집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필터의 종류에 따라서도 출력과 연비가 10% 가까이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성능 좋고 오래 쓰는 에이스 필터는 먼지는 확실하게 걸러주면서 공기는 잘 통하는 고성능 습윤식 폼 필터입니다. 종이, 부직포 소재의 표면 여과 방식 필터와 달리 첨단 PU 폼 소재의 이중 심층 여과 방식과 특수 오일이 코팅된 습윤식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여과 성능과 통기 성능이 탁월합니다. 3마이크론 크기 미세먼지까지 잡아주며 장시간 사용에도 원활한 통기 성능을 발휘하여 교체할 때까지 털거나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체 비용이 부담스럽다고요? 에이스 필터는 여과젤 리필 방식이라 아주 경제적이며 교체 방법 또한 어렵지 않습니다. 에어필터 하나로 바뀌는 달라진 내 차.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차량과 선박, 산업 현장에서 그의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 고성능 에이스 필터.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